안녕하세요. 오늘은 스쿼트랑 가슴 운동도 하려고 했으나 스쿼트를 반 정도 했을 때 왼쪽 어깨가 너무 아픈 거예요. 그 팔씨름을 잘못하거나 너무 오래하면 팔꿈치가 찌릿찌릿하게 나쁘지 않습니까? 딱그 느낌으로 어깨가 아팠습니다. 제가 왼쪽 어깨가 외회전이 거의 안되는데 요즘 크게 불편한게 없어서 또 방치하고 그대로 운동했던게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세트 중간에 좀 쉬면 아픔이 줄어들어서 괜찮아졌다 싶으면 바로 진행해서 잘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아직 움직임이 많이 부자연스럽네요 승장발사잘 쓰고 싶어서 이때다 싶어 일어났다가 엉덩이에 뒤로 빠지기도 하고 아직 많은 노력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뵐게요.